오늘 소개할 프로젝트는 일산 탄현에 위치한 위브더제니스 오십구 평 가족의 깊은 사랑과 배려가 담긴 공간입니다. 이곳은 자수성가로 성공적인 사업을 이끌어온 남편분과 시니어 모델로 활약하며 우아함을 간직하신 아내분의 소중한 보금자리입니다. 남편분께서는 과거에 인테리어에 큰 비용을 들이시고 실패하셨던 경험 때문에 이번에 인테리어를 전혀 염두에 두지 않으셨는데, 아내분과 아드님이 고생하신 아버님 고급스럽게 만든 좋은 집에 한번 살아보셔야 하지 않겠냐고 말씀하셔서 몰래 인테리어를 진행한 재밌는 스토리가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이 어떻게 변했는지 함께 보시죠. 현관으로 오시면 신발장이 있고 벤치가 제작되어 있죠. 벤치가 신발장을 가로지르는 디자인인데 감각적인 느낌을 가미하면서 외출하실 때 편하게 앉아서 신발을 신으실 수 있도록 제작해드렸습니다. 신발장 디테일도 보통 신발장을 제작하면 보이게 되는 사이드 판넬이 안 보이게 가구 설계를 신경 썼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정말 공을 들인 부분이 전신 거울부터 타일까지 모든 선들이 이어지게끔 해주면서 완결성 있는 디테일을 완성해 주었습니다. 공용부는 고객님이 다른 평수의 레이아웃을 보시고 오셔서 순환 동선이 가능한 보조 주방과 웅장한 아일랜드를 만들어 달라는 게 가장 큰 요청이셨는데요. 근데 평형이 다르면 레이아웃도 다르죠. 이 현장의 구조를 기반으로 레이아웃을 새로 구성해야 했는데, 현장을 보시면 맞는 선이 거의 없이 이리저리 벽이 튀어나온 타워형 구조였습니다. 우선 기존에 있던 주방을 보조 주방으로 만들어주면서 공용부 라인을 일자로 정리해 주었고, 오 미터가 훌쩍 넘는 아일랜드를 매스감 있게 공용부로 뽑아주었습니다. 기존 안방이 불필요하게 내부가 큰 상황이었는데 방을 줄여 공용부에 편입시켜주면서 식탁 공간을 만들어 주었고, 자연스럽게 반대편에 소파와 티비 자리가 만들어졌죠. 주방, 식탁 공간, 소파 공간이 같은 공간에 위치한 것까지는 시원하게 변경이 되었는데, 아직은 튀어나온 기둥도 있고 화합되는 느낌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내놓은 솔루션이 각각의 공간이 독립적이면서 짜임새 있게 경계를 주어보자. 이 현장이 때마침 높은 천장고가 장점인 현장이라 결국 천장을 활용해 구역 나누기로 디자인을 잡았고, 이렇게 되면서 한 공간에 몰려있지만 독립적인 공간의 느낌을 함께 가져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과제는 이 한가운데 있는 돌출된 기둥인데 딱 필요한 만큼의 공간을 활용해 티비를 floating해서 티비 자리를 만들면서 답답해 보이지 않게 설계하였고, 하단에 세라믹으로 선반을 제작하고 상부에 간접 조명 박스를 매립하여 이 세 가지 요소가 오브제로 보일 수 있게 디자인을 풀었습니다. 티비가 떠 있는 게 미래 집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이런 형식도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 주방과 메인 주방을 나누었죠. 당연히 나누면 급배수를 신설해 주어야 하죠.
여기에 급배수를 신설하였는데 급수 하나 더 신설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냉장고 옆인데 냉장고가 얼음 정수기가 되는 빌트형 모델입니다. 이런 제품이 사용하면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데 계획 중이시라면 인테리어를 할 때 별도 공간에 이렇게 급수 하나 신설해야 하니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방에 재밌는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보조 주방으로 들어가는 문의 형식이 다른데요. 이렇게 하나는 포켓 도어를 하면서 스텝 도어 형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문 위 인방이 문과 같은 레벨로 만들면서 내부 빛이 안 새어나오도록 만드는 형식인데 포켓 형식으로 만들면서 뒤에 점검구를 이렇게 자석식으로 만들어 추후 점검하기 좋게 만들어 주었고, 도어 손잡이도 신경 써서 별도 커스텀 제작해서 적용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다른 문은 어디서든 그저 밀고 들어갈 수 있는 스윙 도어 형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앞뒤에서 보기에도 깔끔하고 구동 방식이 참 편하고 좋게 만들어 드린 것 같아요. 안방에는 침대 프레임과 헤드를 만들어 드리면서 사이드 키 큰 장과 연결이 되는 디자인으로 제작해 드렸는데, 하부 공간을 비우고 간접 조명을 넣어서 고객님이 누우셨을 때 좌측을 바라보면 아늑한 동굴 같은 느낌이 나는 공간을 만들어 드리려고 의도하였습니다. 아, 이를 위해 공간을 비우면서 선반장이 floating 되는 형식으로 설계하였는데 이쁘게 잘 반영된 것 같습니다. 욕실은 유럽산 타일을 적용하여 거실은 트라버틴, 안방은 돌 계열의 그레이 타일을 적용하였습니다. 수전은 전부 하이엔드답게 매립 수전을 적용하였고, 특히 이번에는 바리솔 블랙 무광을 적용해 보았는데 완성하니까 차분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유광이나 화이트 바리솔과는 또 확연하게 달라서 고객님이 너무너무 마음에 드신다고 말씀해 주시고 기획한 저희도 만족스럽고 어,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 현장을 완성하면서 마지막에는 남편분에게 짠하는 순간까지 가족분들과 함께 했었는데요. 남편분 포함 가족분들에게 너무 좋은 말씀을 많이 들어서 어, 저희도 힘을 많이 받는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영상 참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